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들다, 수익이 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가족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오늘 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삼월 사일 해외 축구 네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폴리 대 라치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나폴리는 압도적인 세리에 선두를 달리며 지난 엠폴리전 승리 이후 우승 확률이 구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유럽에서 분데스리가의 도르트문트와 더불어 가장 길게 연승을 달리고 있을 뿐 아니라 챔스에서도 팔 강 진출이 유력한 상황이다. 비록 지난 경기에서 퇴장당한 윙백 마리오 후이가 빠지는 악재는 있지만 올리베라가 공백을 메울 수 있기에 큰 문제는 아니다. 오시멘은 이피엘의 홀란드를 제외하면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선수고 공격 포인트 열아홉 개를 기록 중인 크바라첼리아의 존재감도 대단하다. 이어서 라치오는 삼프도리아 전을 승리하고 리그 사 위로 올라섰다. 나폴리가 워낙 앞서가는 세리에지만 인테르와 로마 등과 함께 치열한 이 위 경쟁을 이어가고 있다. 리그에서는 최근 이 연승 중인데 그 기간 클린시트를 연속으로 기록했다. 카살레와 마루시치 등이 안정적으로 수비 라인을 지탱하고 있다. 프랑크푸르트와의 챔스 십육 강 이 차전까지 시간이 충분하기에 이번 홈 경기에 전력을 다할 수 있다. 라치오는 바시치와 밀린코비치 사비치 등 정상급 중앙 미드필더들을 앞세워 홈팀의 공세를 막아내려 하겠지만 지엘린스키와 앙귀사 등의 공세를 구십 분 내내 제어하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나폴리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소시에다드 대 카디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소시에다드는 바르샤와 레알의 뒤를 이어 리그 삼 위를 달리는 팀이다. 아틀레티코의 추격권에 있긴 하지만 수시즌간 보여준 정규 시즌의 강세를 이번 시즌에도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다. 비록 지난 라운드에서는 경기를 지배하고도 발렌시아에 패하긴 했지만 경기력은 꾸준하다. 메리노와 주비멘디의 탄탄한 중원이 있고 오야르사발은 부상으로 빠진 실바의 공백을 완벽하게 메우고 있다. 이어서 카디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마요르카와 지로나, 라요 등을 잡고 승점을 착실하게 추가했다. 확실한 최하위 엘체가 있긴 하지만 중하위권이 매우 치열한 순위 경쟁 중인데 잔류를 위해 나아가고 있다. 그러나 홈에서 승리를 추가한 것과 달리 원정 성적은 좋지 못하다. 때문에 이 경기에서 승점을 따내기 위해 최대한 수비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카디스는 에르난데스와 팔리 등 최근 잘해주는 중앙 수비진이 있지만 원정에서의 경기력은 좋지 못하다. 또 알카라즈가 메리노와 주비멘디 등 소시에다드 중원의 침투에 고전할 것으로 예상된다. 오늘 경기 핸디언오버 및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세 번째로 니스 대 오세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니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모나코를 원정에서 완파했다. 워낙 좋은 최근을 보내던 모나코였기에 고전이 예상됐지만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로 세 골을 터뜨렸다. 팀의 중원을 책임지는 울리언이 수비 보호를 전담하면서도 골을 기록했고 로리앙에서 영입한 모피가 멀티골을 터뜨렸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사 승 일 무의 호성적인데 마르세유전 한 골을 제외하면 실점도 없었다. 이어서 오세르 역시 최근 분위기가 좋다. 가장 유력한 강등 후보로 뽑히던 팀이었는데 리옹과 로리앙 등 강팀들을 연속으로 제압하며 강등권과 거리를 벌렸다. 페린과 알바인 등 최전방 공격수들의 기대치는 떨어지지만 투레가 중원을 잘 지탱했고 주바를 비롯한 최종 수비가 안정적이었다. 니스는 최근 여덟 경기 연속 무패 기간 동안 리그 선두권 팀인 마르세유와 모나코, 랑스 등을 모두 제압할 정도로 최고의 현재를 보내고 있다. 또 홈경기라는 이점도 충분히 누릴 수 있다. 오세르의 수비가 안정적인 건 사실이지만 모피와 라보르드, 디우프가 경기 내내 상대의 수비를 공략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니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